하 하아... 별의 움직임이 심상찮군. 이런 곳에 계셨습니까? 그러는 자네들도 이런 곳까지 따라왔군. 어서 가시죠. 수여식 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 황룡인가 하는 칭호의 수여식 말인가? 관심 없네. 돌아가게. 황룡의 칭호는 아무에게나 주는 것이 아닙니다. 무국 중 최강에게 주어지는 칭호죠 관심 없다 하지 않았는가? 그런 분이 황룡이는 왜 받으신 겁니까? 저희는 그 옷을 받으시길래 당연히 수락하시는 거로 알았습니다만 질기고 튼튼해 보이니까 그럼 그 옷이라도 반납해 주십시오 고연치구 늙은이의 옷을 빼앗아 어디다 쓰려는 겐가? 두 번째 후보인 태제님께 드려야겠죠. 음, 태제 말인가. 그 자는 안 되네. 마음에 어둠이 있어. 상관하실 바가 아닙니다. 아니, 애초에 왜 무국에 들어오시지 않는 겁니까? 노사께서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말하지 않았던가. 이 늙은이는 별의 목소리를 듣고 움직인다고. 강낭이 유일한 낙이던 이늙으니까 별의 목소리를 듣고 금강의 힘을 개화했네. 그리고 틈틈이 갈 곳을 알려주고 있네. 그래, 이것을 신의 목소리라 하지 않으면 뭐라 부르겠나? 또그 얘기입니까? 그런 망상에 가까운 소린 이제 지겹습니다. 이 늙은이가, 왜 이곳에 있는 것 같나? 그야 물론, 별의 목소리를 들어서겠죠. 어련하시겠습니까? 정답을 세 그리고, 별은, 이 늙은이에게 말했네. 이곳에서, 재앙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. 재앙이라뇨? 그건 또 무슨 확, 허... 아니, 저들은, 아는 이들인가? 예, 얼마 전 이곳으로 수색을 나왔다, 행방불명된 자들입니다. 그 별의 목소리라는 것, 사람을 찾는 데는 쓸만한 모양이군요. 물러서게. 예? 저들은 이미, 사람이 아닐세. 이건 대체, 이 피부색이며, 불길한 기운은 무엇이란 말입니까? 이마에 붉은 보석이 박혀있군. 이것이 신께서 말씀하신 재앙인가? 자네는 돌아가서 이 일을 무극본부에 보고하게. 어, 알겠습니다. 노사께서는 어쩌실 셈이십니까? 이 늙은이는 이것을 조사해보겠네. 신의 목소리가 들리는군. 문을 찾으라고 말일세. 뭐... 문이요? 그럼 난 가겠네. 자네도 갈 길을 서두르게나. 수여식은 어찌합니까? 같이 가셔야 합니다. 아직도 그 얘긴가? 받은 거로 치게나. 그럼 허락하신 걸로 알고 황룡으로 올리겠습니다. 맘대로 <laughs> 하게. 자네도 참 끈질기군. 자, 그럼 서두름세. 늦으면... 세상에 피바람이 몰아칠 것이야... 이것이... 신께서 말한 문인가... 참으로 불길한 기운이로구나... 웬 놈이냐? 이곳엔 어떻게 왔지? 놈이라... 흠... 어린놈이 버릇이 영 없는 지구 어린놈? 흥? 그대 나이가 몇인고? 오... 내 나이를 알아보는 게냐? 흥, 단순한 땡중은 아닌 모양이로구나 그리고 그 복장... 황룡 칭호를 받은 모양이군 그래서 황룡이 여기까지는 무슨 일이더냐? 입 문을 막으러 왔네 문을? 하, 관두거라. 이건 보통 사람이 손대선 안 되는 물건이니라. 이 늙은이는 보통 사람이 아니네만. 신의 목소리를 듣는 사람이지. 음, 정신 나간 노인 여러분. 그들은 여기서 뭘 하고 있는고? 문에서 튀어나오는 천한 것들을 쳐내고 있느니라 문에서 튀어나오는 것? 그래. 저것들 같은 걸 말이다. <laughs> 이게의 존재들인가? 한번 해보겠느냐? 말해 무엇할 거. <laughs> 이름이 무엇이냐? 이름 따윈 잊은 지 오래되었다. 그저 한 명의 노사로 충분한 것을. 이곳에 머무를 생각은 없느냐? 이 늙은이는... 한 곳에 머무를 수 없네. 신의 목소리에 따라 움직일 뿐, 이 늙은이의 하찮은 생각 따위 중요하지 않지. 음, 난 가겠네. 방금 신의 목소리를 들었으니, 원통하게도 이 늙은이의 힘으론 문을 막는 게 불가. 신의 목소리를 가장 가깝게 들을 수 있는, 신목으로 향할걸세 신목? 관두거라 신목은 이미 옛저녁에 오염됐느니라 그래도 가야하네 신의 목소리가 그리 가라고 하였으니 흠... 묘한 노인이로다 허나 이상하군 이 익숙하면서도 불쾌한 기울은 대체 뭐란 말이더냐? 음, 에제키스? 틀림없다. 미약하긴 하나, 이 기울은 스승님의 것이 분명해. 이게 대체, 어찌된 일이더냐?